저는 지금 현재 고정금리를 가지고 있고요.
예. 예.
제가 모기지를 선택할 당시가 3년하고 한 반 정도 전인데, 그때 당시에는 이제 고정금리도 낮았고 변동금리도 낮았고, 저는 risk taker가 아니기 때문에 안정적인 그 고정금리를 선택을 했어요.
예. 음. <laughs> 음.
제 모기지가 이제 6월 달에 갱신인데, 저는 지금 변동으로 선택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예. 음. 예. 아, 예. 예.
근데 이제 만약에 6월 달 갔을 때 이제 고정금리에 3년짜리가 좀 이자율이 좀 좋다.
음. 음.
그러면 3년짜리 고정이자율을 선택할 의향도 있습니다.
음.
저는 실제로 1월 말에 제 모기지를 실제 리뉴얼을 했거든요.
예.
저는 risk taker니까 변동을 했어요.
예. 예.
하나는 이자가 지금 좀 가파르게 내려갈 것 같아서이고요.
예.
두 번째는 저희가 지금 집을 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페널티까지 생각을 하면 변동이자는 3개월치 이자만 내면 되니까 그 두 가지 이유 때문에.
음. 예. 예. 음. 그렇죠. 예. 음.